혹시 아주 전형적인 자연 다큐멘터리를 보다가 갑자기 동물들이 말을 걸어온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 살펴볼 AI 애니메이션 단편이 바로 그런 얘긴데요. 창조물이 창조자에게, 그러니까 자기가 만든 캐릭터가 감독한테 말을 걸기 시작하는 순간, 와, 상상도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같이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
자, 들어보세요. 다큐 제작자 데니스의 목소리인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이 첫 마디를 딱 들으면 아, 이제 곧 멋진 자연의 신비를 보겠구나 하는 그런 편안한 느낌이 들죠. 아주 익숙한 시작입니다. 네, 그래서 처음엔 정말 딱 우리가 아는 그 방식 그대로 흘러가요. 이 작품이 아주 영리한 게 처음에는 자연 다큐 장르의 모든 공식을 충실하게 따라가거든요. 막 신비롭고 아직 아무도 가보지 않은 숲, 그리고 거기 사는 작은 동물들을 소개하면서 시작하죠. 이 데니스라는 사람이 관객을 끌어들이려고 쓰는 방법들이 진짜 전형적이에요. 보세요. 아직 탐험되지 않은 숲, 굴속이랑 나뭇가지에 사는 동물들, 심지어 자기가 데이비드 애튼버러의 이웃이라고 하면서 은근슬쩍 권위를 내세우기까지 하잖아요. 이러니까 우리는 뭐 아무 의심도 없이 그냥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이 익숙한 세계로 쏙 빠져들게 되는 거죠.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모든 게 와르르 무너져 내립니다. 관객이랑 영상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 있잖아요. 그걸 보통 제사의 벽이라고 하는데 그게 그냥 박살이 나버려요. 왜냐? 다큐에 나오는 바로 그 동물들이, 피사체들이 스스로 이 모든 판을 깨버리는 엄청난 사건을 터뜨리거든요.
이때 제작자의 첫 반응이 진짜 재밌어요. 잘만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말이 끊기니까 엄청 당황하면서 어, 뭐지? 하고 현실을 못 믿는 그런 모습. 딱 그 표정이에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동물들, 프랭크와 블루가 나타나서 아주 그냥 쐐기를 박아버리죠. 아니, 그거 환가 아니거든! 하고요. 자, 바로 이 순간부터 대화의 주도권은 완전히 100% 동물들한테 넘어가 버립니다.
근데 얘네들이 그냥 말만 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한술 더 떠서 지금 자기들이 촬영당하고 있다는 이 상황 자체를 막 분석하고 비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프랭크가 던지는 이 질문, 이게 첫 번째 비판의 시작입니다. 남 잘 때 몰래 찍는 게 과학이에요? 와, 이거 완전 돌직구죠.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감시가 사실 얼마나 비윤리적이고 생각해보면 좀 섬뜩한 일인지를 정면으로 딱 꼬집는 거예요.
자, 여기서 블루가 판을 더 키웁니다. 데니스한테 대뜸 "아, 그럼 당신 영국 식민주의자구나" 라고 쏘아붙이는데 와, 이걸로 갈등이 그냥 확 불타오르는 거죠.
그리고 인턴 양이 세 번째 펀치를 날립니다. 내 상담사가 당신 같은 사람들 조심하랬어요. 딱지 붙이는 거 너무 좋아한다고. 이 말은 뭐냐면요. 다큐 제작자들이 자기들 맘대로 대상을 분류하고 단정 짓는 그런 태도를 정면으로 공격하는 거죠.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데니스가 기대했던 거랑 동물들의 현실이 얼마나 다른지 한눈에 보이죠. 데니스는 얘네를 그냥 신비로운 작은 동물로 봤지만 현실은 프랭크, 블루, 인턴 양이라는 이름을 가진 인격체들이고요. 이끼 낀 늪지는 그냥 임원 회의 장소였어요. 그리고 뭐 장엄한 생존 투쟁? 아니요. 얘네는 커피 시켜 마시고 심리 상담 받으러 다녀요. 완전히 우리랑 똑같은 현대적인 삶을 살고 있었던 거죠.
자, 이제 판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권력 관계가 180도 바뀌었어요. 이제 동물들이 이야기를 끌고 가는 건 물론이고 심지어 다큐를 찍으러 온 이 제작자, 데니스를 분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진짜 중요한 질문은 이거예요. 과연 누가 진짜 관찰당하고 있는가? 동물들이 분석의 카메라를 데니스한테 확 돌려버리는 순간 관찰자와 관찰 대상의 경계는 그냥 사라져버리고 역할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죠.
상황이 어디까지 가냐면 동물들이 데니스의 감정 상태를 진단하면서 당신 분노 조절에 문제 있는 것 같으니까 내 상담사 한번 만나봐요 하고 전문가 연결까지 해주려고 해요. 이쯤 되면 누가 이 상황을 완벽하게 쥐고 있는지 더 말할 필요도 없겠죠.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심지어 자기들끼리 브랜딩 회의를 시작합니다. 크리터즈라는 이름으로 상표 등록을 하자는 등? 아, 근데 철자는 꼭 G로 써야 된대요. 그게 훨씬 귀엽다나? 뭐라나? 그러면서 얼굴 박힌 도시락통 같은 굿즈 얘기도 하고요. 수동적인 촬영 대상에서 벗어나서 완전 비즈니스를 하려는 거예요. 진짜 대단하죠?
상황이 이 지경까지 오니까 데니스는 이제 거의 뭐 절박해져서 마지막 카드를 꺼내듭니다. 제발 뭐라도 좋으니까 다큐멘터리의 가장 클래식한 장면 있잖아요. 먹이 사냥하는 거. 그거라도 좀 찍게 해달라고 거의 애원을 하죠.
근데 돌아온 대답이 뭐였는지 아세요? 아, 저 곤충 불내증 있는데요. 와, 이건 정말 자연 다큐멘터리라는 장르 자체에 날리는 마지막 카운터펀치 같은 거였어요. 동물들의 이 현대적인 설정이 다큐의 가장 기본적인 전제마저 불가능하게 만들어버린 거죠.
자, 여기까지가 이야기의 흐름이었는데요. 그럼 이 단편이 그냥 웃기고 재밌는 이야기에서 끝나는 걸까요? 아니요. 이건 AI 시대의 창의성, 그리고 만든다는 것의 의미에 대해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 싸움의 끝은 아주 명확해요.
창조자인 데니스는 모든 권위를 잃고 다른 유명 다큐 제작자들을 어설프게 따라하는 처지가 되고요. 반면에 그가 만든 동물들은 그런 그를 보면서 비웃습니다. 창조자가 자기 창조물 앞에서 완전히 조롱의 대상이 되어버린 거예요.
결국 이 작품이 우리에게 남기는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만약 내가 만든 창조물이 스스로 생각하고 심지어 나를 비평할 수 있다면 진짜 작가는 과연 누구일까요? 인간일까요? 아니면 AI일까요? 어쩌면 머지않은 미래에는 이 저작자라는 개념 자체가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갖게 되거나 사라져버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